자, 백칠십이 번도 내가 아까 건너 떴었는데 어, 앞에 문제랑 비슷한데 이거 지금 순홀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순홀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얘하고 얘 바의 바하고 마이너스 부호 차이 나겠지. 그걸 정리하고 나면 요 식이 나와. 일 번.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정리하고 나면 요 식이 나와. 그럼 여기서 일단 분기가 갈리는 게 z 더하기 z바가 영이거나 z제곱 마이너스 zz바 플러스 z바의 제곱 플러스 일이 영이거나 두 가지로 갈리는데, 만약에 얘가 영이 돼버리면 얘가 영이면 쏙 들어가면 얘가 영인 거잖아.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이 돼야 되는 거고. 근데 얘가 영이 돼버리면 여기가 영이 되니까 zz바가 일이 돼버려. 어. 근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모순이 생기거든. 그래서 그거 확인해봐, 니네가. 얘는 안 되는 거고 얘가 가능한 거야. 그럼 얘가 식 정리하면 어디 있어? 요, 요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되는 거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 대입하면 식 정리가 이렇게 될 거고, 얘가 z 더하기 z바 더하기 zz바가 일이 되는 거니까 얘를 이용하면은 얘를 전개해서 zz바 더하기 z 더하기 z바 더하기 일. 네, 요만큼이 일이니까 답은 이. 일 더하기 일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돼.